하나님 백성다움을 상실한 결과, 이러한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일 장, 이 전장은 칼의 비유가 증거되어집니다. 당대 가장 강성했던 바벨론의 칼날을 통해서 범죄한 선민 남유다를 심판하시겠다는 그러한 예언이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이 장은 심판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심판의 절대 불가함을 강조하는 거죠. 당연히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다. 필연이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심판이다 라고 할 때 쉬운 이야기는 아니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 삶을, 우리 가정을, 우리 자녀를, 내 사업을 심판하신다. 그럼 여러분, 아무 이유 없이 그렇게 하시겠어요? 아니에요. 다 이유가 있다 이 말이죠. 예루살렘의 죄가 뭘까? 일 절부터 십육 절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의 죄를 이야기하는데 크게 세 가지입니다. 종교적인 범죄, 윤리적인 범죄, 사회적인 범죄, 그 세 가지 범죄가 있어요. 그 세 가지 범죄 가운데 일 절부터 오 절은 예루살렘 성의 재앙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을 통보해 주시는 내용이고, 육 절부터 십이 절이 예루살렘 성의 그 범죄 행위의 구체적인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은 예루살렘 성에 대한 심판이 선언되어져 있습니다. 자, 일 절 이하에 보면 인자야 네가 심판을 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의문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지만 명령문입니다. 심판하려느냐라고 하는 그 표현은 샤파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심판하다, 재판하다, 징벌하다, 규탄하다. 하나님이 그렇게 에스겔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예루살렘 성의 모든 가증한 일을 알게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이 어떠한 죄악을 저질렀는가? 피를 흘려 벌받을 때가 이르렀다. 왜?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혔다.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겠다. 너 이름이 더럽고 종교적인 부정이죠. 어지러움이 많은 자, 혼란이 많은 예루살렘 성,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도록 그렇게 만들겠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 비참하지 않아요? 예루살렘 성이 어떤 성이었습니까? 솔로몬 시대를 기억해 보세요. 다윗 왕 때를 기억해 보세요. 얼마나 높이고 얼마나 존귀하게 그 지혜를 한번 들어보려고, 솔로몬 한번 만나보려고 스바의 여왕이 다른 모압, 암몬, 뭐 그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와 한번 대면해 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그랬던 남유다 이스라엘이 조롱을 받는다. 여러분, 조롱을 한번 받아보셨나 모르겠지만 참 비참합니다. 사람들이 확 할 땐 대단하지만 그 환호성이 다 떠나고 나면 얼마나 쓸쓸하고 그렇겠어요. 예루살렘 성이 그런 것이죠. 여러분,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살렘은 샬롬이잖아요. 평화의 땅이거든요. 평화의 집이에요, 예루살렘이. 근데 지금 예루살렘이 그게 아니고 평화는 온데간데 없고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더럽다라고 정죄까지 받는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럼 왜 그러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존귀하고 명성이 있고 가까이 하고 싶었던 그런 많은 사람들이 조공을 가지고 올 정도였는데 왜 그렇게 평화가 깨지고 조롱스러운 그러한 성이 되었는가? 육 절 이하 십이 절이 구체적인 죄목을 이야기해요. 근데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한 것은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다 무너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게 기본이야, 이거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가도 바뀌지 않는 것들이야 라고 말씀 주신 게 뭐냐면 십계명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율법에는 어, 도덕법이라고 하는 그 십계명을 비롯한 제사법, 의식법, 그 다음에 사회법이 있어요.
제사법, 의식법이라고 하는 정결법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나서는 폐해졌기 때문에 문자 그대로는 지키지 않아요. 그 영적인 의미는 이어가고 있지만 제사법과 의식법, 정결법 같은 것들은 지키지 않아요. 사회법은 시간에 따라 그 시간 속에서 어떠한 사회를 구성하느냐에 따라 문자적으로는 아니지만 다른 그러한 법과 관계 속에서 적용해서 지켜갈 수 있는 법들이죠. 그러나 도덕법이라고 하는 이 절대적인 변하지 않는 것, 십계명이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십이 절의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십계명에 관계된 내용들이 다 무너진 것이에요. 기본이 다 무너져 있습니다. 육 절에 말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내 가운데 있었다. 여러분, 고관이면 위정자죠. 지도자잖아요. 타이틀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제대로 행해야 되는데 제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남 얘기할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만 봐도 지금의 상황이. 죄송하지만 그 권세를 갖고 있었던 분이 지금 어디 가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역대 대통령들 다 어디 가서 뭐 했던 겁니까? 왜 그러느냐라고 하는 거죠. 오늘 말씀 가만히 보시면 칠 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이 내 가운데에서 부모를 어떻게 했다고요? 업신여겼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칠 절, 레위기 이십 장 구 절 말씀에 부모를 업신여기는 자 어떻게 하라고 돼 있어요? 구약율법에 어, 돌로 치라고 돼 있어요. 죽이라고 돼 있어요. 제오 계명이 뭐예요? 부모를 공경하랍니다. 아시지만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라고 이야기하죠. 수직적인 관계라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수평적인 이웃과의 관계, 인간관계를 이야기하는데 그 인간관계의 기본이 뭐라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거잖아요. 공경은 중요하게, 무겁게 내 인생의 귀한 존재로 여기라는 건데 거기서부터 깨져요. 무너져요. 여러분, 우리 다 자녀를 키우죠. 주원자매는 자녀를 안 키우고 계시지만 여러분 그냥 주원자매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부모님과 자녀의 관계는 기본적으로는 그렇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할 책임이 부모에게 있지만 자녀의 책임은 뭐예요? 자녀는 순종입니다. 그 순종이 어긋날 때부터 인생은 꼬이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부모라서가 아니라 말씀이 그렇게 돼 있어요. 원리가. 누가 복을 받느냐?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걸 빨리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복을 받아요. 주 안에서 순종하는 거죠. 주 안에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가르치시는 부모에게 순종할 때. 업신여김이 팽배해져 있다. 지도급에 있는 그 고관들조차도 전혀 부모에 대한 관심 없다 이 말이에요. 나그네를 학대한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너희들도 나그네였지 않았느냐? 애굽에서 종살이하지 않았느냐? 너희들도 힘들지 않았느냐? 그때 생각해라. 유튜브 쇼츠를 보는데요. 무슨 도연이에요? 가수. 무슨 도연이요? 크게요. 윤도현이라는 가수가 있어요. 그룹 사운드를 운영하는 가수인데 그 윤도현이라는 가수가 일화를 하나 얘기하는데 저는 솔직히 개척하기 전까지 김광석이라는 교, 그 가수를 몰랐어요. 솔직히는. 근데 예전에 있던 교회의 어, 권사님이 지금은 없어진 프로그램이에요. 칠공팔공 콘서트라고 하는 그 콘서트 사회 보시는 배설수 씨 아주 가까운 지인이어서 초청을 했는데 어, 저하고 사모를 초청했어요. 그래서 어, 가서 방청객께서 이제 노래를 듣는데 어, 그 타이틀이 김광석 다시 부르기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때 이제 알게 됐어요. 근데 이 윤도현이라는 가수가 그 김광석이라는 그 가수가 살아있을 때, 젊었을 때 돌아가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뭔가 그런 공연을 하잖아요. 근데 엄청 배고플 때랍니다. 그 윤도현 그 사람이 엄청 배고플 때, 뜨지 않을 때. 근데 그 대기실에는 항상 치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먹는 건 아니고 김광석이 먹는 건데 엄청 먹고 싶었다는 거예요.
먹지는 못하고. 근데 어느 날 그 김강석한테 이야기한 거죠. 혹시 그 대기실에 있는 거 좀 먹어도 되냐? 아, 먹어라. 얼마든지 먹어라. 그 다음날 딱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치킨이 딱 있는데 치킨이 두 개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써 있어요. 도현이 거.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감동이잖아요. 나도 예전에 어려웠어요. 개척교회 목사님들 많지만 저도 개척한 지 좀 됐지만 저도 노회에서 삼만 원 여비 줄 때 그날이 피자 한 판 먹는 날이었어요. 부목사 때 지금보다 사례 본봉은 더 받았어요. 죄송하지만. 애들 배우고 싶은 거 다 가르치고 먹고 싶다는 거 웬만한 거 다 먹이고 다 했었어요. 개척하고 났더니 쉽지 않던데요. 피자 한 판 먹는 거 어려웠어요. 웬만하면 쏩니다. 목사님들, 저 여유도 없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쏩니다. 선배님들이 쏘시면 제가 뭐 군번이 안 되니까 그렇진 않지만 제가 해야 할 자리는 당연히, 왜? 제가 어려웠었기에. 안타깝게 그런 모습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나그네를 학대하고 고아와 과부를 해하고 너무 안타깝죠. 성물들을 업신여겼다. 안식일을 더럽혔다. 성물은 성전 자체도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드린 예물도 마찬가지고 성전에 있는 모든 기물들도 마찬가지고 제사할 때 행하는 의식들도 마찬가지. 그것들을 어떻게 해요? 업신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안 되신다. 내가 신앙생활이 어떤가를 자가 체킹하시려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내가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기도를 어느 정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구역 예배와 사역 훈련이나 다른 교회에서 행하는 그런 모임들을 내가 어떤 의미로 생각하고 있는가? 여러분, 그게 정확한 것입니다. 제 자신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똑같은 것이죠. 그걸 업신여긴다? 신앙생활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한번 무너지면 뚝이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인 것이죠.
여러분 예배 오시기 전에 예배 오셨으면 다른 사람 만나고 다른 일 하는 것보다 예배에 먼저 나오셔서 기도로 준비하시고, 할렐루야. 다 기본인 것입니다. 몰라요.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건 줄 알고 제가 이야기 안 하지만 필요하다 말이죠. 그런 시간들이 무너지면 그렇죠. 제가 지난주에 은퇴하신 어느 목사님과 도움을 받은 일이 있어서 식사를 한번 지난주에 대접했어요. 점심 식사를 하고 차를 한 잔 마셨는데, 제가 어제 가정예배 저녁 때 드리면서 사모한테도 집사람한테도 이야기했던 내용인데 도전을 받았어요. 무슨 도전을 받았냐면, 그분이 식사 기도를 해주시고 잠깐 잠깐 이야기를 하시는데 성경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말이에요. 여러분 그럴 때 없어요? 성경을 이렇게 읽다 보면 아, 내가 다 아는 내용인데 어 이거 뭐 어떤 내용인데 어떤 교훈인데, 혹시 그런 적 없으신지 몰라요? 있으실 거 아니에요. 목사도 당연히 그렇습니다. 읽기 전에 이 본문이 어떤 내용이고 어떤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지 기본적으로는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원로 목사님의 그 기도와 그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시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아, 너무 멀었구나, 내가. 내가 교만인가 보구나. 왜? 저도 신대원 시험 볼 때 성경 점수가 엄청 좋았거든요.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다른 건 못 봤는데 성경 점수 때문에 합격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백이십 점 중에 백 점 이상 맞으면 합격이라고 했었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평균이 한 칠십, 육십에서 칠십 점밖에 안 나옵니다. 백이십 점 중에. 신대원 시험 보는 전사님들 평균 점수가 백 점 맞으면 합격이라 그랬거든요. 제 때는. 아, 말씀을 내가 소홀히 하나? 말씀을 읽지 않으니 등한히 하고 가볍게 여기니, 아, 다른 얘기를 하는 것인가?
정말 도전을 받았습니다. 내색도 안 했습니다. 제가 이런 내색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에, 여러분 혹시 영적인 거에 대해서 업신여기는 게 있습니까? 다시 한번 점검하십시오. 새벽 예배 드릴 정도인데 뭐 업신여기시겠냐만, 그러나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겠다. 이간을 붙인다, 허위, 날조, 중상모략, 관계를 깨트리는 것들이죠. 여러분 절대 부정적인 이야기들, 남을 정죄하는 이야기들은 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 아멘? 그리고 그런 분하고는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신데, 좋아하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는데, 당신이 그런 분 있잖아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적이고 막 남 정죄하고 막 교회 와서 막 일을 만드는 분들. 목사들 만나면 뭐 하는 얘기가 목회 얘기잖아요. 그럼 당신은 어떻게 하시냐 그런 분들을 뭔 얘기가 하다가 당신은 아예 말을 안 건답니다. 그분한테. 말을 안 거신답니다. 아예. 그러면 그냥 조용히 교회를 떠나신답니다. 교회를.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솔직히는. <laughs> 저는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그 목사님, 선배 목사님이신데, 어, 그렇게 하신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laughs> 아, 그래요? 여러분, 오늘 본문이 그런 거예요. 관계를 맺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정말 신뢰하는 관계를 맺어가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가만히 있어도 시원찮은데 관계를 깬다? 다른 사람에게 이간질을 한다? 정죄하고 거리감을 만든다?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 앞에 보통 죄가 아닌 거예요. 공동체를 지체로서 세워가는 것도 어려운데. 십 절 이하 성적인 타락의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나서 십이 절에 가면 뇌물에 대한 고리대금업과 이자를 받는, 변도는 고리대금업을 이야기하는데, 그러한 부분이죠. 그리고 이웃을 속이고 빼앗는다. 여러분, 십계명, 구계명과 십계명이 뭐예요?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아라거든요. 그러니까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예루살렘 성의 죄악을 살펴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뭐가요? 십계명이 다 무너지는 것들이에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부터 시작해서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부터 다 무너진다. 여러분, 십삼 절은요, 본문이 원문에 보면 그러므로 보라 외흰네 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해요. 강조죠. 자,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행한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되겠냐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사 절이죠. 내가 네게 보응하는 날 내 마음이 견디겠냐, 감당하겠냐. 계시록 육 장 육 절에 하나님이 삼 대 칠중 재앙을 내리실 때 그 고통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재앙을 당하는 자들의 고백이에요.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죽여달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심판을 감당하기 어렵다 보니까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목사를 만들어 갑니다. 하나님이 성도들을 만들어 갑니다. 잘하면 하나님이 당연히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겠지만 사랑하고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불순종하고 어그러진 길 가면 하나님 마음도 아프시겠죠. 그리고 그 안타까운 일을 행하는 자들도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세요. 좋은 얘기가 많을까요? 안 좋은 얘기가 많을까요? 복에 대한 얘기가 많을까요? 저주에 대한 얘기가 많을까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비슷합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이 그대로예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두 가지 일을 병행하게 하사 누구도 장래의 일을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왜 똑같느냐? 죄악이 있는 저희들은 어쩔 수 없고 광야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왜 예배드리기가 힘들까? 내가 왜 모임을 갖는 게 힘들까? 내가 왜 관계를 맺는 게 힘들, 맺는 게 힘들까? 여러분, 제일 힘든 건 뭘까요? 누가 이야기하더라고요. 인정하는 거 힘들고요. 나를 변화시키려고 애써보는 거 힘들고요. 그 애쓴 것을 계속 지속하는 게 힘들어요. 근데 죄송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사는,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한 애씀을 포기하는 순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우리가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왜? 우리 안에는 육 절부터 십이 절에 나와 있는 그 모든 감정들이 다 있거든요. 절대로 기본이 되는 것들을 무너뜨리지 마세요. 그렇게 권면하세요. 목사는 뭐로 권면해요? 설교로 권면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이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에는 해당 사항이 없는 그러한 말씀으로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 성이 어떤 성입니까? 다윗 시대에, 솔로몬 시대에 그 화려하고 웅장하고 겉으로만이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부터 존경스럽고 한 번이라도 만나고 싶어서 평화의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된 것인가? 내 영혼 어떻게 이렇게 되어지어 버린 것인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 것인가? 하나님, 묵상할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돈이 많아진다고, 분주해진다고 되어지는 것들 아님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조금 더 권세가 있고 조금 더 편안해지면 되겠는가? 절대 그런 거 아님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범죄를 고관들이 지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가 말씀을 많이 아는 것 같고 내가 이 정도면 된 것 같지만 절대 그런 거 아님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라고 하시는 것들을 절대로 업신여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가볍게 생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잘 하나하나 그 안에서 평안과 기쁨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진노를 누가 감당한단 말입니까? 뒤늦은 후회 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기도 가운데 당신 만나 주시고, 우리가 조금 더 애쓰고 감당해야 할 일들 마음에 잘 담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